나이스. 오. 오, 이번엔 좀 빨랐지만 히트. 이. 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자, 이곳은 포천에 위치한 직두리 낚시터입니다. 제가 작년에 라이브로 한번 돌린 적은 있는데 이렇게 촬영을 온 적은 처음입니다. 저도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요. 직두리 낚시터가 완전 틀려졌습니다. 이번에 새로 공사를 하고 오늘이 사월 십이일 금요일인데 가오픈을 하고 내일 토요일에 오픈을 정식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완전 틀려졌어요. 완전 좋아. <laughs> 자, 지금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제가 서 있던 곳 바로 앞을 보면 주차장이 엄청 넓어졌습니다. 우와, 진짜 주차장이 엄청 넓어졌고요. 자, 뒤를 돌아서 직두리 낚시터 관리실 있고 화장실 있고요. 자, 우리 화장실부터 한번 볼게요. 관리실 오른쪽으로 화장실이 바로 있는데 이렇게 까맣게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래요. 오, 오, 오. 뭐야? 자, 화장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오, 오른쪽에도 화장실. 아, 가운데가 창고고 양 옆으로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왼쪽으로 관리실이 있는데, 자, 화장실 앞쪽도 엄청 넓죠? 여기서 휴식을 하실 수 있고 관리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이쪽 공간을 지나서 들어가면 식당이랑 관리실이 같이 이렇게 식당 있고, 우와, 식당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소품들이랑 찌도 있고요. 그리고 음료수도 있고. 다시 나가볼게요. 어, 사모님 안녕하세요. <laughs> 와, 아직도 공사가 한창이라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양쪽으로 나뉘어졌던 장교가 가운데로 와서 좌우측을 보고 낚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각 자리마다 콘센트, 그리고 각 자리 일 인이 사용할 수 있는 엘이디 등, 벌레가 꼬이지 않는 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이쪽 자리 지금 해가 들어오고 있죠. 아침에 해가 떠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왼쪽이 오후부터는 이제 해가 안 들고 오른쪽에는 해가 들어서 <laughs> 지금 다 왼쪽에 앉아 계세요. <laughs> 저희도 저 끝에 왼쪽으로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쭉 가면 방갈로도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장교 끝으로 오면 이렇게 방갈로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자, 왼쪽부터 일 번, 그리고 이 번, 그리고 삼 번, 육 번, 오 번, 사 번 이렇게 있고요. 자, 사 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완전 새거. <laughs> 자, 들어오면 이렇게 이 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인에서 충분하게 낚시할 수 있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밖에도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 등도 같이 있네요. 그리고 신기하게 창문이 <laughs> 밑에 있습니다. 어, 안에 선풍기 있네요. 한번 방에 들어가 볼게요. 자, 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분이 충분히 취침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보면 에어컨, 냉장고와 이불 준비되어 있고요. 자, 특이하게 창문이 <laughs> 아래에 있는데 선풍기가 있죠. 에어컨 바람, 에어컨 바람을 틀었을 때 밖에서 시원하게 낚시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문 보이시죠? 자, 이 문을 으악! 안 열리네. <laughs> 이 문을 열 수 있대요. 왜 안 열려? 잠시만. 으악! 아이씨, 잠겼나봐. <laughs> 자, 이 문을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 수가 있는데, 열면 이 옆방하고 사 인, 육 인까지, 거의 육 인까지 같이 낚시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내 힘이 부족한 건지 잠긴 건지 지금 열리지가 않네요. 그리고 닫히면은 이렇게 앞까지 나와서 프라이빗하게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방갈로까지 둘러봤는데요. 정말 완전 틀려졌습니다. 이 직두리 낚시터. 진짜 양쪽으로 장교가 있었는데 장교가 가운데로 오면서 완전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저는 낮낚시는 패스, 밤낚시 오늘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낮에는 저도 좀 즐기고 밤낚시로 찾아뵐게요. 뿅! 여러분, 자, 이제 해가 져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바로 채비 설명하고 오늘 좀 조용하게 잡는 모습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장교라서 옆에 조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구 외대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찌는 삼 점 이 그램 겸찌 엘이디 전자찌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채비는 up down 합사 편대, 편대는 영 점 오 그램부터 영 점 칠 그램까지 운영을 할 수 있게 맞춰놨고요. 음, 세탑에 지금 편대는 영 점 육오 그램, 그리고 중짜오링 두 개 이렇게 껴놨는데요. 아까 낮에도 해보고 지금까지 쭉 해봤는데 고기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진짜 커요. 손맛이 끝내줍니다. 자, 계속 낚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끼는 제가 오늘은 곰표 떡밥, 해초 어분과 역작 천하무쌍을 이용을 했습니다. 곰표 떡밥 백 씨씨 넣고 역작 천하무쌍 오십 씨씨 넣어서 물 백십 씨씨를 넣어주고 잘 숙성을 시킨 다음에 잘 풀어주고, 우리 노리템 펠렛 제가 양념통에 넣어놨잖아요. 그거 세 번을 뿌려서 나눠서 세 번을 나눠서 뿌려서 섞어줬습니다. 그 떡밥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어, 처음 써보는 건데 그래도 잘 먹더라고요. 요거 미끼 가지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미끼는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바늘에 걸쳐서 요렇게 잘 보이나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달아서 던져볼게요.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힘! 와, 고패질 하자마자 꿈틀꿈틀 하더니 고패질 하자마자 올려줬습니다. 오, 이야, 힘 무엇 진짜. 오, 와, 대단합니다. <laughs> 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와, 힘센 직두리 고기. 우와, 어우, 와, 진짜 고기 무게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지금 잡은 건 좀 작은 아이. <laughs> 자, 와, 계속 해볼게요. 이거 빨간 목이 좀 나왔네. 아이고, 벌써? 올라온 거야, 만 거야? 지금 찌 카메라에는 엄청 잘 보이는데 저 제 눈에는 좀 잘 안 보이거든요. 아주 그냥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카메라 설치하고 전자파 때문에 아, 또 안 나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래도 카메라 켜고 몇 번 던지니까 바로 나와줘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또 올려줘.
오, 입질이었나? 예, 이게 입질입니다. <laughs> 욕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입질이었습니다. 와, 와, 어. 이야, 진짜 손맛 보시려면 지금 직두리 오시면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손맛 무엇인가요? <laughs> 그냥 셀프로 빠져나갔습니다. <laughs> 이게 아까도 세수래님이 고패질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고패질 하니까 바로 반응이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밥 빨리 먹고 왔는데요. 밥 먹고 와서 첫밥 던졌는데 바로 잡혔습니다. 붕어가 한번 다리 잡으면 기다리나 봐요. <laughs> 자, 지금 똑같이 편대는, 아, 똑같이가 아니구나. 편대를 영 점 칠로 올렸습니다. 영 점 칠로 올리고 지금 중짜 오링도 세 개 껴놨는데요. 이 밤이 되니까 더 좀 채비가 무겁게 먹히는 것 같아요. 요게 똑같이 미끼, 좀 사이즈를, 미끼 사이즈를 조금 줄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해볼게요. 들어가면 바로 꼼지락 꼼지락 하죠. 신기방기. 이제 밤에도 잘 나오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오, 이야, 까만 목 그거 살짝 올렸는데, 이야, 여기서 잡힙니다. 대박. 와, 까만 목 올리길래 채봤는데, 와, 여기서도 잡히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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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라. 아이고, 아이고, 진짜 무거워. 아, 붕어 진짜 무거워. 빵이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어우, 이런 아이들 무서워. 이야, 우와, 어마어마하죠. 이야, 진짜. 그래도 얘는 빵만 크고 좀 작은 아이. <laughs> 이야, 어후. 아이고.
야, 오늘도 고기가 들어갔고 어제도 들어갔고 내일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쇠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안정화가 돼야지 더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도 뭐, 뭐 쇠고기가 들어갔다, 뭐 안정화가 안 됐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따박따박 잘 나옵니다. <laughs> 오, 안 돼, 제발. 미안. 뭐야. 우와, 힘. 우와. 뭐야, 자동빵이야? 어, 어. 뒷줄이 저 지금 중간에서 걸린 줄 알았거든요. 낚싯대 빼는데 중간에서 텅 걸린 줄 알았는데 정읍입니다. 뒷줄이 놀고 있었나 봐요. 뒷줄 관리를 조금 잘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정읍. 열두 시 정읍. <laughs> 고기 진짜 많아. 어이구, 자동 빵? 아이고, 하, 무거워 무거워. 야우. 그래서 멘트 안 치고 있었거든요. 혼자 당황해서. <laughs> 가만히 있다가 뭐? 어, 그렇지. 올려. 오, 아, 나이스. 그렇지. 살짝 약간 swivel 입질처럼 살짝 들어갔다가 살짝 올려졌죠? <laughs> 아, 아직은 입질이 조금 까칠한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와우, 잘 나와. 오, 좋아. 아이고, 아이고. 뭐야. 밤 영상 키자마자 그냥 막 나오면 금방, 어이구, 열두 시 정읍. 금방 끝내라고. <laughs> 제가 요 며칠 낚시를 엄청 했더니 지금 허리가 엄청 아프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붕어들이 빨리 잡고 빨리 끝내 이러고 잘 나오네요. <laughs> 나이스. 오. 자, 이번에 빨간 무 쓱 올려줬습니다. 어우, 잘 나온다. 좋아. 어, 일로와. 일로 오렴. 그렇지. 어우, 사이즈. 요 정도는 사이즈 좋죠. <laughs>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아까 바늘에 엄청 세게, <laughs> 엄청 세게 찔렸거든요. 무서워. 아이고, 잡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진짜 밤낚시 지금 아까 낮보다는 많이 추워졌지만 뭐 이 정도면 어, 밤낚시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재밌어. 어, 아이고, 까마귀 다 안, 안 나왔어? 밀어. 나이스. 아. 와, 낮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밤에. 와, 힘. 이야, 일로 와. 와, 제 힘 진짜 세. 와, 와. 엑스칼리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그러니까, 와, 우와, 이거 뭐야? 아, 씨, 힘들어. 으. 안 돼, 일어나야겠다. 아! 어디 갔어? 우와, 일로 와. 우와, 와, 힘 뭐야. 나 없어진 거 아니야? 카메라에서? 아, 아, 팔 아파.
그지?
아, 잠깐만. 와, 어, 와. 아, 씨. 아, 잠깐. 아, 팔 아파.
저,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아, 진짜 팔 아파.
오, 오,
와. 야, 안 돼!
어, 낚싯대를 바꿔줘야 되겠어요.
아, 잠시만요. 어.
와, 어, 아직도 힘이 있어.
아! 어.
예, 잡았습니다. 벨트 걸려있어 또.
아.
응, 뭐라고? 어, 도망갈 줄 알았어?
아.
와,
제 팔은 없어졌습니다. 아, <laughs> 이게 뭐야?
야,
와, 진짜 힘 장난 아니에요.
야, 야, 뜰채 오버.
와, 나오나요?
잡았습니다. 예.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좀 보여주세요. 어, 진짜 커, 진짜 커. 이렇게요.
빵, 빵도 붕어.
<laughs> 아,
오, 다이빙 점수 구 점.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 와, 저 지금 팔이 없어요, 지금. <laughs> 와, 완전 장난 아닙니다. 와, 진짜 이거는 한번 잡아보셔야 돼요. 제가 진우주에서 그렇게 단련을 했는데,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사장님한, <laughs> 사장님한테 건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오, 이번엔 좀 빨랐지만 히트! 이. 아, 얘도 장난 아닌데? 아, 사장님 나와!
경찰청 사람들.
<laughs> 아, 뭐.
띵띵띵띠디디. 하우스. 하우스.
아, 그래도 이- 무난하다.
어. 잡았습니다.
와, 어우, 감사합니다.
예.
어, 저 오늘 황제 낚시인가요?
아니요. 오, 열두 시.
감사합니다. 열두 시 완전 정읍. 오후. 뭐, 밤낚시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laughs> 그쵸?
네.
그쵸? <laughs> 네, 자꾸 카메라를 가리시고 저는 이제 한 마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팔은 없거든요. <laughs> 나이스. 와, 마지막 붕어 빨간 모 이쁘게 쓱 올려줬습니다. 우와. 야, 사이즈 적당해 지금. 와, 입을 쩍 벌리고 나왔습니다. 와, 아! 근데 무거워. 아! 핫! 와, 알았어, 알았어. 야, 진짜. 완전 열두 시 정읍. 와, 지금 딱 컨셉 딱 맞는 것 같아요. 계속 열두 시 정읍으로 나오면서 붕어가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아, 저 지금 밤 영상 한 시간도 채 촬영을 안 했거든요. 어, 그냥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편대 영 점 칠 그램에 중짜 세 개 세 타. 약간 입질이 조금 이상한 입질도 있긴 했지만 그리고 좀 짧았잖아요. 근데 빨간 목 쓱 밀어주는 입질에 붕어가 엄청 잘 나오고 아까 보셨죠? 와, 엄청 큽니다. 진짜 손맛 끝내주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직두리 낚시터에서 낮 영상은 안 찍고 이제 밤 영상만 좀 찍어봤는데 진짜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종종 와야 될 것 같아요. 이 시설도 좋고 깔끔해서 짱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오. <gasps> 뭐야? <laughs> 와! 와, 진짜 빵크다. 와. 자, 실수리님 살림망.
소소하죠?
네. 자, 채비언니 살림망.
썼어. 못 들 텐데.
저도 소소하게 잡았습니다.
하나, 둘,
<laughs> 오, 와. 내 거는 빛반사돼. 아. 자, 이만큼 잡았습니다. 아, 우와, 얘 봐. 오, 진짜 커, 진짜 커.
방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와. 안녕, 잘 가라, 붕어야. 와, 얘 봐. 와, 엄청 커. 빠염. 와, 진짜 커, 얘. 오, 오. 야. 오.